안녕하세요. 서울신문 독자 여러분, 머슬퀸 이연화입니다. 대기업 프로젝트만 세 개 정도 하고 있었는데 입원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입원을 했는데 어, 이제 청각장애 등급을 말씀을 하신 거죠, 병원에서. 어쨌든 정신적으로 타격이 큰 난치병이니까 앞으로 살아갈 자신이 없어서 한 육 개월 정도는 아무도 만나지 않고 집에만 있었어요. 아, 내 몸 자체를 디자인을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시작했던 게 운동이었어요. 절망에서 이겨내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했던 거고, 이제 그랬는데 큰 상을 주셔서 저한테는 상이라는 의미보다 아, 내가 앞으로 다시 삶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동기부여 그리고 원동력이 되어준 것 같아요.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몸의 밸런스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패션모델 부문이거든요. 나만의 아이덴티티, 그러니까 남들과 차별화된 모습으로 어, 남들보다 눈에 띄고 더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냐, 그런 게 중점이 된 그 부문이었어요. 비키니를 처음 입어봤었어요. 난생 처음 비키니를 입고 난생 처음 그렇게 높은 힐을 신고 무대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다 같이 연습한 연습실에서 안 하고 집에서 혼자 거울 보면서 했어요. 너무 민망하니까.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내 몸이 만들어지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내 어느 부분을 보여줘야 되고 자연스럽게 내 어느 부분을 감춰야 되고, 몸에 변화가 생기고 나서부터 뭔가 몸에 대한 자부심? 이런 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포징은 되더라고요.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어, 아무래도 일 년, 이 년 이렇게 오래 준비하신 분들보다 당연히 근육량이 떨어져요. 이제 무대에 올라설 때는 거의 체지방이 없거든요. 근데 그런 상태에서 올라섰을 때 누가 봐도 몸의 라인이 어, 보이는구나, 확연하게 보일 수 있도록 어깨 그리고 엉덩이 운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좀 건강한 정신을 가진 몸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뭐 날씬하거나 몸이 좋거나 이래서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내 몸에 대한 만족하면 그건 아름다운 몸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생활 속에서 운동하는 게 뭐 비법이라면 비법인 것 같아요. 집에 거울이 엄청 많거든요. 전신 거울을 엄청 많이 붙여놓는 이유가 다 제 선생님들이에요. 제 삼의 눈이어가지고 일어나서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자세마저도 거울로 내가 내 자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계속 동기부여를 되고 집에서 좀 바른, 유지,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고, 내가 이 몸매를 남에게 평가받는다 아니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운동을 하는 것보다 내 스스로 내 몸이 아름다워졌을 때 얼마나 건강하고 자긍심이 드는지, 그리고 앞으로 삶의 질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제 그런 걸 스스로 느끼고 운동이나 뭐 식단이나 이런 걸 해야지만 행복하고 건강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 언제 다시 이렇게 아픔이 찾아올지 모르고 워낙 희귀 난치병이기 때문에 짧은 삶이 예정이 돼 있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몸과 어우러지는 뭔가 나만의 패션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선두주자가 되고 싶어요. 아직 우리나라에 그런 게 많이 없어서 이제 해외의 사례처럼 그런 셀럽이 되고 싶고요.